네, 이번에는 케이비에스 충주 스튜디오 연결해서 북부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박찬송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충주입니다. 충주에선 현역인 조길형 시장이 삼선에 도전하는 가운데 여야 후보들의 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선 경찰대 선후배 간 공천 경쟁이 예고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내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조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현역인 조길형 시장이 일찌감치 삼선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여기에 지난달 국민의힘에 입당한 박창호 전 충주경찰서장이 출사표를 내면서 경찰대 선후배 간 공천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충주시장 선거 당시 민주당 경선에서 고배를 마신 권혁중 전 문화체육관광부 부이사관도 당적을 옮겨 도전장을 냈습니다.
국민의힘은 기초단체장의 경우 토론회를 진행하고 경선을 치르는 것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우건도, 한창희 전 충주시장이 일찌감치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정상교 충북도의원과 신계종 전 한국교통대 교수도 도전의 뜻을 굳히고 출마 선언문 준비에 나섰습니다. 맹정섭 충주지역위원장 직무대행과 박지우 민주당 전략기획위원회 부위원장은 출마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출마 희망자들을 대상으로 범죄 경력과 부동산 투기 여부를 미리 검증하는 등 경선 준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선이랑 이제 지방선거가 잇따라 있는 바람에 좀 많이 좀 절차가 전반적으로 늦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빠르게 검증위원회에서 저기 적격 통보를 줘가지고요. 예비후보자 등록을 할 수 있게끔.
지방선거가 불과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충주시장 자리를 두고 수성과 탈환을 노리는 후보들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진영입니다.
음성군이 저소득 장애인의 자립생활과 복지 증진을 위해 장애인 보조기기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 해당되는 지체, 뇌병변, 시각장애인 등인데요. 장애 유형에 따라 목욕의자, 보행차를 비롯한 서른세 개 품목의 보조기기 가운데 한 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다음 달 일 일까지 거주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는데요. 음성군은 지난해 같은 품목의 보조기기를 지원받았거나 이전에 받은 같은 교부 품목이 사용 가능한 경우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제천시가 산불 피해를 본 강원도 동해시에 성금 이천사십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성금 모금엔 제천시와 지역기업체, 직능단체 등이 자율적으로 참여했고 성금은 이재민 긴급 생계지원과 피해 복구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제천시와 동해시는 이천십구 년 자매결연 도시를 체결한 이후 서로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지원 활동을 펼치는 등 지속적인 교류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이상천 제천시장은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하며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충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